안녕하세요. 강남가발달인 이혜숙 원장입니다. 오늘은 면역력 저하로 인해서 탈모가 발생하신 분들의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각기 다른 사연을 가진 분들이 어떻게 변하셨는지 함께 보실까요? 이번에 소개해 드릴 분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탈모를 겪고 있는 초등학생이 어머니와 함께 방문해 주셨는데요. 저는 이런 경우 십 대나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올 때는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머리 없이 이 가발을 써, 써야 된다는 거에 정말 저도 참 답답해요. 이 친구는 처음에 정수리 쪽에 오백 원짜리 동전만한 원형 탈모가 시작이 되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여기저기 군데군데 이런 탈모가 진행이 되다가 머리카락이 거의 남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탈모의 진행 속도가 빠르고 부위가 워낙 넓다 보니까 에스엔에스나 시중에서 가발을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가발들은 거의 내 두상에 맞지도 않고 또 무겁고 그리고 밀착감이 없다 보니까 고리나 밴드로 꽉 조여서 써야만 이게 벗겨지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착용감도 너무 불편하고 늘 벗겨질까 봐 불안불안하게 썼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저희 메이모의 두상에 딱 맞는 맞춤 가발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어머니와 함께 저희 샵을 찾아주셨는데요. 쭉 아이와 대화를 하다 보니까 가장 힘들었던 것이 체육시간, 그리고 아이들하고 함께 이렇게 대화를 하거나 함께 여행을 하거나 이럴 때 이 가발이 벗겨질까 봐 항상 스트레스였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딱 맞는 그런 가발 제작을 하기 위해서 일단 두상본을 직접 떠서 맞춤 가발을 제작을 했는데요. 가발은 천연 인모를 사용하고요. 여기에 모발 심는 방향까지 정말 세세하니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썼어요. 잔머리까지도 넣고요. 그래야만 가발티가 나지 않, 않거든요. 처음에 이 아이가 이런 모습으로 저희 샵에 왔는데요. 가발을 착용하고 이렇게 변했습니다. 완성된 가발을 착용하자마자 아이가 고개를 흔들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에다 대고도 흔들어 보고, 또 어머니는 오셔서 머리를 잡아당겨 보기도 하고, 정말 안 벗겨지니까 표정이 너무 환하게 밝아졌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가발 벗겨질 걱정 없이 잘 쓰고 있고 아이의 성격이 더 밝아졌다고 어머니께서 가끔 전화를 하십니다. 특히 이 가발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또는 이 아이가 어떻게 가발을 쓰면 오래 쓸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디테일한 것들을 저한테 전화를 해서 묻곤 하시면서 항상 저한테 감사하다는 그런 표현을 정말 정중히 해주셨어요. 전 정말 뿌듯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십 대 후반의 남자아이입니다. 같이 오신 어머님께서 아이가 처음에 머리카락이 빠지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단순히 학업 스트레스로 인해서 조금 빠지는 거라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점점 부위도 넓어지고 빠지는 양이 늘어나니 그때서야 어, 이거? 하면서 다시 병원을 찾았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면역력 저하로 인한 탈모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렇게 알고 나서 여러 가지 치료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모발은 더 빠지고 거짓말 못해서 요만큼 빠졌다, 한 주먹씩 빠졌다고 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발을 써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또 여기저기서 가발을 사서 써봤지만 자연스럽지 않거나 착용감이 불편해서 정말 스트레스였다고 합니다. 자가 면역 질환으로 인해 발생하는 탈모는 특히 외모에 민감한 십 대 청소년기에는 더 민감하게 관리를 해줘야 하는데요. 특히 탈모로 인해서 소극적이게 되고 상처를 받는 경우에는 평생을 간다고 하죠. 그렇게 방문해 주신 고객님의 두상과 모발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 보니 탈모의 진행 속도가 너무 빨라서 어머님께서는 부분 가발을 쓰자고, 아이가 너무 무겁거나 아니면은 전체 가발을 썼을 때 답답하고 덥다고 그러면서 부분 가발을 하자고 했는데, 저는 적극적으로 전체 가발로 방향을 잡아줬습니다. 이유는 이 탈모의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부분 가발을 만들었다가 착용을 못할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그냥 전체 가발로 만들자고 했어요. 가발 제작 기간은 삼 주 정도 걸렸고요. 다시 어머니와 아이가 방문을 했어요. 역시 저번보다 더 머리가 빠졌고 거의 십 퍼센트 정도만 남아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어요. 이런 경우 상담할 때 기준으로만 생각해서 부분 가발로만 했다면 맞춰놓고도 정말 못 쓰는 불상사가 생긴답니다. 아이가 가발을 써보고는 엄마 이거 진짜 안 벗겨진다. 엄마가 한번 잡아 당겨봐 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이 흔들어도 보고 거울도 보면서 얼굴에 미소가 지어지더라고요.
두상에 딱 맞게 제작된 가발은 착용감이 편하면서도 과격한 운동을 해도 흔들거리거나 벗겨지지 않습니다. 어머님은 진작 맞춤 가발을 해줬어야 했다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정성스러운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분은 이십 대 초반 여성분으로 항암 치료로 인해 머리카락이 모두 빠지신 분입니다. 치료 후 복직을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머리카락이 자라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 탈모된 후 긴 머리카락까지 시간이 걸려서 가발을 써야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유명하다는 P사와 H사에서 가발을 맞춤을 하셨다고 하는데 착용감이 너무 불편하고 하루 종일 쓰고 있는데 벗겨질까봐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다고 하네요. 우연히 저희 방송을 보셨는데 고정력 테스트를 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해요. 어떻게 가발을 쓰고 고개를 숙여서 머리를 흔드는데 가발이 안 벗겨지느냐 이거죠. 그래서 저희 샵을 찾았는데요. 상담을 하면서 고객님은 그동안 본인이 써왔던 가발들과 비교도 해보고 그리고 우리의 모발이 백 퍼센트 인모인 것을 알면서 그동안 썼던 가발이 백 퍼센트 인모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해요. 특히 항암을 하시는 분들은 인조모를 쓰는 것보다는 백 퍼센트 인모를 사용해 주는 게 무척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다시 저희 샵에서 본을 뜨고 그리고 가발을 제작해 드리기로 하였습니다. 제작 기간은 약 한 달 정도 소요가 되었고 고객님이 다시 방문해 주셔서 착용을 하는데요. 가발을 착용하신 후 가발이 너무 가볍고 예전에 느꼈던 그런 두통이 없다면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죠? 하면서 머리를 흔들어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실제로 자신이 봤던 그런 모습대로 고개도 숙여서 흔들어 보고 잡아 당겨도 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특히 직장에 가셔서 이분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을 안 했다는 거예요. 자신이 보기에도 가발 같지 않았고요. 또 자신이 가발을 썼다는 것을 아무도 모르더라는 거예요. 지금도 이분은 한 달에 한 번씩 저희 샵을 방문을 해서 가발 샴푸하고 스타일링을 해서 착용을 하고 가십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자가면역 질환에 의해 탈모가 생기거나 아니면 항암으로 인해서 탈모가 생기고 저희 메이모에 방문하셔서 맞춤 가발을 하신 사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각자의 사연과 고민이 있으셨지만 저희 메이모에서 맞춤 가발을 통해 자신감을 되찾으신 모습을 보니 저도 정말 기쁩니다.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뵈었으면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상 이혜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